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블록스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외국에서는 크리스마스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와! 우리나라는 크리스마스가 끝났는데요. 미국은 이제 시작입니다. 저희랑 12시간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크리스마스가 시작되었는데요. 블록스피스에서도 드디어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크리스마스 섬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여기에 시간이 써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한 시간에 한 번씩 여기에 있으면은 여기에서 크리스마스 상자가 떨어지며 그 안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악마 열매가 들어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좋은 악마 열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이벤트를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한 시간에 한 번씩 이벤트가 열리지만 지금부터 24시간 뒤에는 2시간에 한 번씩 크리스마스 상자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더욱더 지나서 주말이 될 때쯤에는 바로 3시간에 한 번씩 악마의 열매 상자가 떨어진다고 하니까 이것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1시간에 한 번씩 나오지 나중에는 2시간, 그 다음에는 3시간에 한 번씩 나오게 되더라고요. 여기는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여기 앞에 보면은 빅맘섬이 있습니다. 그 빅맘섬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여기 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1세계하고 2세계에서는 어디서 하냐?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아마 예전하고 아주 똑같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2세계를 보면은 2세계 같은 경우는 저주받은 배 근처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저주받은 배가 있고요. 그 근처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 살 수 있기 때문에 꼭 가보시기를 바라겠고요. 1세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섬 바로 뒤에 크리스마스 섬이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1세계에도 눈섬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이 이벤트 꼭 놓치지 마시고요. 초보자들이 좋은 열매를 얻기에 상당히 좋기 때문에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여기에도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통해서 여러가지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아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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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아이 뭐야! 아, 야! 해적! 날 왜 건드려! 하여튼 여기에서 아 안되겠다. 좀 처치하겠습니다. 이게 말을 안 들어. 어디서 그냥 혼날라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크리스마스 캔디를 얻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모자도 살 수가 있고요. 썰매도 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캔디를 모으셔야 돼요. 캔디 모으는 법은 여기 근처에 있는 적들을 처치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고요. 여기에서도 여러가지 상점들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이렇게 말을 걸게 되면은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fragment를 살 수도 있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여기 또 뒤에, 요 뒤에도 하나 상점이 더 있거든요. 여기 뒤쪽, 여기 이쪽이었나? 그때 찾기 힘들었었는데 요 뒤쪽으로 보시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대시기가 왜 바뀐 거야? 아, 대시기가 없으니까 힘들어요. 요 뒤쪽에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상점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이 친구에도 말을 걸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2배 경험치, 그 다음에 환불, 레이스 롤까지 여러분들이 꼭 살 수가 있습니다. 꼭 구매하셔가지고 살림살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상 제탁인데요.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